최대 최소 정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정의가 이렇게 돼 있거든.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면 fx는 이 닫힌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닫힌 구간, 열린 구간은 설명은 안 했는데 어떤 x값이 있잖아. x값이 3보다는 크고 뭐 7보다는 작대. 3보다는 크거나 같고 7보다는 작거나 같대. 이거를 표현하는 게 3을 x값이 이제 3을 포함한다. 이게 지금 닫힌 구간이거든. 3을 포함한다 이렇게 쓰고 7은 포함하지 않는다. 열린 구간을 이렇게 쓰는 거야. 그치? 이렇게 됐어요? 그럼 만약에 4, 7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4부터 7까지 x값은 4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얘랑 얘랑 완벽히 같은 얘기. 뭐 3, 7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x값의 범위는 3보다는 크고 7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보통 요 구간을 써서 모든 실수를 표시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도 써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이렇게 열린 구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 무한대는 어떤 특정한 상수가 아니잖아. 그래서 닫힌 구간을 쓸 수 없고 이렇게 쓰면 실수 전체라는 얘기야. 그래서 닫힌 구간 AB라고 하는 거는 뭐 예를 닫힌 구간 3부터 아까 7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럼 얘는 x는 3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은 이 구간에서 얘기를 하겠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여기는 3이고 여기는 7인데 3이랑 7에서 연속이래. 이렇게 연속이래. 네, 다시 이렇게 연속이래요. 그쵸? 연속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그랬어? 이렇게 한 줄로 쭉 연결되어 있는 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연속이라고 하는 거지, 그치? 그럼 봐봐. 얘랑 얘랑 연속이면 무조건 어떤 최대값, 그쵸? 최소값, 최소값은 여기였네, 그치? 최소값을 갖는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연속이면 닫힌 구간이고 연속이면 최대값, 최소값을 무조건 갖는다가 이 최대 최소 정리입니다. 근데 또 이렇게 물어봐야 돼. 아, 선생님, 여기 A가 있고 B가 있는데 A랑 B랑 이렇게 딱 갖고 이렇게 한 줄로 연결돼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요 최대값도 없고 최소값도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최대값도 모든 값이 최대값이거나 모든 값이 최소값이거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반에 10명이 있는데 10명 다 100점이야. 100, 100, 100, 100, 100, 100 점수가. 그치? 그럼 다 최대값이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치? 다 0점이야. 0, 0, 0, 0이야. 그러면 또 그래프를 그리면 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떤 상황이건 그래프가 어떻게 되건 이 닫힌 구간 내에서 연속이면 걔네들은 무조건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잇값 정리. 자, 그래서 정의가 이렇게 돼 있는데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야. 딱 여기까지만 끊으면 아까 했던 최대 최소 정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분명 A 여기까지만 끊으면 A랑 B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져야 돼. 근데 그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FA랑 FB 값이 다르대. 자, 여기는 지금 A 값이고 여기는 지금 B 값인데 FA랑 FB 값이 다르다고 하는 거는 요게 지금 FA고 요게 지금 FB예요. 그쵸? 여기를 뭐 축으로 이렇게 잡아볼까? 여기 함수값이 얘고 이 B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얘야. 여기서 연속이래. 그럼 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뭐라고 돼 있냐면 FA랑 FB 사이에 임의의 실수 K에 대해서 이게 뭐예요? FA 값은 여기고 FB 값은 여긴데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는 어떠한 임의의 실수 K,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점을 K로 잡았어. 그치? 이 K에 대해서 FC 여기에서 이제 C를 넣었을 때 이 K 값에 만족하는 함수 값이 튀어나온다 이거지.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은 자, 요 C를 집어넣으면 요 C1이라고 할게요. 요 이걸 fx라고 하자. 그치? Fx라고 하고 fx에다가 요 C1을 집어넣으면 만족하는 k 값이 튀어나오잖아. 요 점에서. 그치? 자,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 C2를 집어넣으면 또 k 값이 튀어나오고 여기에다가 C3를 집어넣으면 또 k 값이 튀어나옵니다. 그쵸? 지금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서 세 개가 튀어나왔는데 이 사이에 생각해봐요. 아무리 이렇게 직선으로 그래프를 그려도 얘를 만족하는 k, 어떤 k 값을 만족하는 c 값은 a랑 b 사이에 무조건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하겠죠. 그쵸? 그게 요 얘기야. 아, 됐어? 사잇값 정리. 그래프를 여러분 어떤 식으로 그려도 무조건 하나가 나와요. 어떻게? 얘랑 얘랑 다를 때. 됐지? 자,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활용을 하는 거냐면 이거를 실근의 존재 유무로 활용을 하는 건다. 자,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다 다시. 자, 사잇값 정리야. 근데 fx가 a랑 b에서 연속이다. 닫힌 구간 a랑 b에서 연속이야. 근데 a랑 b 값은 달라. 그러면 이 사이에 어떤 k 값을 만족하는 f k 값을 만족하는 c 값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고 그랬지. 그치? 근데 다르기도 한데 부호까지 다른 거야. A는 양수고 A는 음수라고 할까? A는 음수고 B는 양수예요. 그럼 A는 음수니까 여기에 지금 찍힐 거고 거기에 대한 함수값은 FA. 자, B가 있는데 B는 양수야. 여기에 찍히는 거야.
어떤 거? B가 양수가 아니라 B에 대한 함수값이 양수예요. F, B 값이죠. 그리고 나서 A랑 B는 무조건 연속이라고 그랬거든. 자, 그럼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하자. 그러면 얘는 음수고 어떻게? 함수 A 값을 넣었을 때 함수값 FA는 음수고 B를 넣었을 때 함수값 FB는 양수인데 음수에서 양수로 가는데 실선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 그럼 적어도 한 번은 이 X축을 최소 한 번은 뚫고 가야 되지 않겠어? 여기가 실수인데? 아니 실선인데? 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여기를 점프 안 하고 이렇게 뭐 워프하는 방법이 있나? 없잖아. 그치? 여기를 무조건 뚫고 가잖아. 여기를 뚫고 간다고 하는 얘기는 어떠한 C값을 넣었을 때, 그치? C값을 넣었을 때 F, 뭐 얘를 C값이라고 할까요? 얘가 0이 되는 부분이 반드시 존재한다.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쵸? 요것도 문제 풀 때 상당히 좀 많이 쓰는 부분인데 얘랑 얘랑 부호가 달라. 그리고 나서 여기가 연속이래. 다시 한번 얘기한다. 부호가 다르고 얘가 연속이면 분명히 X축을 한번 뚫고 지나가는 부분이 있을 거야. 지금은 한번 뚫고 지나갔지만 그래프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으면 여기는 세 번 뚫고 가는 거야. 이렇게 한번 뚫고 가고 여기 뚫고 가고 뚫고 가고 이럴 때는 실근이 세 개가 존재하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 적어도 하나를 존재를 하는 거. 자, 그럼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데 쉬워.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1이 지금 0인데 열린 구간 0이랑 1 사이에서 실근을 가짐을 보이래요. 이 그래프 그려봤어요? 나도 안 그려봤어요. 몰라요. 근데 0이랑 1 사이에서 연속인 건 맞다? 앞에서 연속 조건에 의해서 얘 연속함수지. 근데 얘를 주의해야 되는데 얘는 분수함수거든. 분수함수는 어디서 연속이 아니야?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에서 연속이 아닌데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연속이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 함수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x가 마이너스 2인 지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x가 마이너스 2인 지점 여기잖아. 여기서는 뭐 어떻게든 점근선을 갖겠지. 이렇게 가던가 이렇게 가던가. 잘은 모르겠어. 그래프를 안 그려봐서. 그치? 근데 이 마이너스 2에서는 연속이 아니지만 0이랑 1 사이, 0이랑 1은 0이거든. 여기를 1이라고 할게요. 0이랑 1 사이에서는 이 그래프가 100% 연속인 거는 맞단 말이야. 또 왜? 라고 하면은 얘가 연속이지. 얘도 연속이지. 어디랑? 0에서 1 사이에서. 그치? 연속이랑 연속을 뺐어. 그럼 여전히 이 함수 전체도 연속이잖아. 그러면 조건이 맞는 거 아니야? 0이랑 1 사이에서 여전히 연속인 거 아니야? 그러면 0이랑 1, 0이나 1에서 하나는 양수로 갖고 하나는 음수로 갖거나 함수값 얘기하는 거예요. 이 함수를 그냥 내가 fx라고 얘기를 해볼게. Fx라고 얘기를 해볼게. F의 0에서 양수를 갖거나 F1에서 음수를 가지면 무조건 한 번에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실근을 갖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얘만 보이면 돼. F0을 넣었을 때 양수가 나오고 F1을 넣었을 때 음수, 또는 여기서 음수가 나오고 여기서 양수가 나오는 거를 여기에서 이제 찾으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진짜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쵸? 해볼까요? 이 함수에다가 F0을 넣어봅시다. 그럼 0 빼기 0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F0 넣으면 음수 나오네, 그치? 마이너스 2분의 1 음수. 그럼 여기서 F1을 넣었을 때 양수가 나오면 얘는 실근을 갖는 거야. 그러면 1 빼기 1 넣으면 3분의 1이니까 얘는 3분의 2잖아요. 그쵸? 여기 실수가 아니라 상수 나왔네. 아니, 상수가 아니라 양수 나왔네. 그치? 양수. <laughs> 그럼 여기서 음수 나오고 여기서 양수 나왔어. 근데 걔가 연속이야. 연속인 건 어떻게 알았어? 얘랑 얘랑 연속함수였는데 걔를 뺐으니까. 이 구간에선 연속이야. 그치? 그리고 하나는 음수고 하나는 양수가 나왔으니까 아, 여기서 한번 이렇게 뚫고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아, 실근을 갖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